지금 보시는 문장이 오늘의 주제를 다룰 문장이 되겠습니다. 잠시 화면을 멈추시고 여러분들이 먼저 해석과 분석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지금 보시는 문장은 어, 주어, 동사, 목적어 해서 삼형식 문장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삼형식 문장이 목적절이 이와 같이 상당히 긴 형태의 문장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처음부터 해석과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Global Times는 말하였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에 that이 있었는데 에, 이 that은 단순히 그냥 절을 이끄는 접속사일 뿐이지 별다른 의미가 없기 때문에 이것은 생략을 해도 상관이 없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생략이 되어 있는 경우죠. 그래서 지금 이와 같이 목적절이 여기서부터 끝까지 되겠는데 그 안에 이 목적절과 그 다음에 또 부사절이 이와 같이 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것이 이 부사절 앞에 이와 같이 컴마가 와 있는데 이런 경우에 여기에서 while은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라기보다는 등위 접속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한편 또는 뭐 and와 같은 개념으로 생각을 하셔도 이거는 전혀 문제가 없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이 안에 보면 어, 결국에는 어, 문장이 이와 같이 또 두 개가 있는 셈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커브리그는 was accused. 자, 기소되었습니다. 이거죠. 자, 그런데 여기에 지금 of가 이끄는 전치사 구가 와 있습니다. 여기서 of라고 하는 것은 어, 뭐뭐 때문에 기소되었다 또는 뭐뭐로 기소되었다. 아, 이와 같은 의미의 예, 부사구가 되겠습니다. 부사구란 얘기는 여기서는 지금 앞에 있는 동사를 꾸며주기 때문에 예, 부사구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시간에 우리가 중요시 공부를 해야 될 게 동명사가 되겠는데요. 여기 당연히 of라는 전치사가 왔어요. 어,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동명사가 와 있는데 이 동명사가 완료 동명사가 되겠습니다. 아, 여기에 보시는 being이라고 하는 것도 동명사인데 여기서는 어, 단순 동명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단순 동명사와 이 완료 동명사의 차이는 뭐냐 하면 어, 앞서 말씀드린 대로 어, 이 부사구는 앞에 있는 동사를 꾸며준다고 그랬죠. 그러면 이 동사와 비교를 했을 때 이 완료 동명사는 이 동사의 행위보다 그 이전에 이루어진 동사를 명사화할 때, 그럴 때 이와 같은 완료 동명사를 쓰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having 피피 형태를 취하고 어, 수동태로 쓰일 경우에는 having been 피피 형태로 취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지금 단순 동명사가 와 있는데요. 단순 동명사라고 하는 것은 어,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부사구가 앞에 있는 동사를 꾸며주는데 이 동사의 시제와 아, 같거나 또는 미래의 행위일 경우에는 이와 같은 단순 동명사를 쓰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는 동사 ing 형태이기 때문에 이거는 지금 단순 동명사의 능동에 해당이 되는 것이죠. 만약에 이 단순 동명사의 수동태를 쓰려면 being 피피라고 해야 됩니다. 주의할 것은 여기서 being이 생략 절대 안 됩니다. 우리가 이 분사와 동명사의 그 수동태의 차이를 보시면 단순 분사의 수동태는 그냥 피피입니다. being이 없어요. 그냥 피피이고, 그 다음에 단순 동명사의 수동은 being 피피입니다. 즉 이와 같은 이 동명사나 부정사는 이 분사의 이 피피를 차용해 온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는 이 단순 동명사는 이 being 피피를 써야지 그냥 피피를 쓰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Being 여기서 절대 생략을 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런데 분사에서의 being은 생략이 가능하죠. 그런데 여기서는 이 being은 동명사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being은 절대 생략을 할 수가 없습니다. 동명사이기 때문에. 그래서 being a key source of intelligence for coverage 이렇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를 마저 해석을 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일반 어, 여권 그리고 어, 비즈니스, 그러니까 사업 비자를 이용했다라는 것으로 기소되었다 이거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지금 to부정사가 왔어요. 이 to부정사는 역시 들어가기 위해서 어, 지금 이용을 한 것이죠. 그러니까 결국에 이건 역시 부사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having used를 꾸며주니까 여기서도 역시 부사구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 또 부사구는 또 어느 것을 꾸며주는 것이냐, 이걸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여기서는 아, 이거 하기 위해서 중국에 들어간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의 to부정사는 앞에 있는 enter라는 동사를 꾸며주기 때문에 이건 역시 부사구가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을 하실 겁니다. 조금 전에 이 to, 어, 이 부사구가 앞에 있는 어, having used를 꾸며줘서 부사구라고 했는데 어, 이거 동명사 아니에요? 이렇게 얘기를 하실 거예요. 자, 동명사지만 어, 동명사의 형태를 가지고 있을 뿐 이 본래 의미는 어, 동사의 성격을 가지고 있죠. 그렇다 보니까 아, 동명사를 수식을 해줄 때는 여기서는 지금 우리가 부사로 봐야 됩니다. 그래서 어, 이거는 우리가 부사구라고 하는 것이죠. 형용사 구라고 하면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중국에 들어가기 위해서 어, 일반 어, 여권과 어, 사업 비자를 이용을 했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중국에 왜 들어갔냐 하면 steal, 훔치기 위해서. 그래서 sensitive information and intelligence 해서 어, 민감한 정보와 그 다음에 intelligence, 첩보라고 어, 여기서는 얘기를 하시면 되겠어요. 물론 intelligence는 정보라고 얘기도 하지만 어, 여기서는 어, information은 정보라고 하고 intelligence는 어, 쉽게 얘기해서 어, 가공되지 않은 정보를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걸 우리가 보통 어, 첩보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예, 그 intelligence를 훔치기 위해서 중국에 들어간 것입니다. 자, through contact, 접촉을 통하여 이런 뜻이죠. 자, 그런데 어디에서 접촉을 하냐 하면 in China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어, 중국에서 접촉을 통하여, 그래서 이것도 어, 역시 부사구가 되겠습니다. Since 그 다음 이천십칠 해서 어, 이천십칠 년부터 지금까지 쭉 이런 뜻이죠. 그래서 뭐뭐 이래로 어, 이렇게 우리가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이제 컴마가 왔습니다. 그럼 컴마가 왔다라는 얘기는 앞에 문장은 일단 여기까지다 라는 얘기입니다. 여기까지. 그럼 앞에 문장이 어, 시작점은 어디냐? 여기서부터냐? 아니면 여기서부터냐 이거죠. 자, 그런데 여기서는 지금 어, 여기서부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글로벌 타임즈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얘기를 한 거죠. 자, 그런데 이렇게 컴마가 왔으면은 일단 이 앞문장은 여기까지인데, 그러면 또 하나의 새로운 문장이 시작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어, 등위 접속사가 있든지 아니면 어, 등위 접속사가 없으면 아, 관계사라도 있어야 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관계사에는 등위 접속사 역할까지 포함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어, 등위 접속사가 있든지 아니면은 어, 관계사가 있든지 해야 되는데, 여기 지금 while을 보시면 while이라고 하는 것은 어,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가 될 수도 있고 또는 등위 접속사가 될 수도 있습니다. 어, while이 등위 접속사로 쓰일 경우에는 어, 보통 어, 뭐 한편 또는 뭐 and처럼 쓰이는 거죠. 그리고 또 뭐 이런 의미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 여기에서는 어, 한편 또는 어, 그리고 또 어, 이와 같은 의미의 등위 접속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또 이런 의미가 있죠. 반면에 이런 의미도 있죠. 그래서 이 while이라고 하는 것은 꼭 뭐뭐 하는 동안이라는 어, 그와 같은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가 아닌 이와 같이 뭐 and나 또는 뭐 반면에 이러한 의미의 등위 접속사로 쓰인다는 아, 그러한 의미도 여러분들이 함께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그리고 또 또는 한편 어, 뭐 스파보르는 어, was accused, 예, 그래서 기소되었습니다. 이거죠. 그래서 어, 앞서 말씀드린 대로 어, 이 of가 이끄는 어, 전치사 구는 어, 앞에 있는 accused를 꾸며주는 부사 구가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 이제 being이 왔어요. 이거는 지금 동명사이기 때문에 이 동명사는 아무리 being의 형태라고 할지라도 생략을 할 수가 없다라는 거 주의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만약에 이 being이 분사라면은 생략이 가능한데 동명사는 절대 해, 어, 생략을 할 수가 없다라는 거 어, 주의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무엇이기 때문에 예, 이와 같이 기소가 됐냐면 어, key source of intelligence 해서 어, 핵심, 여기서 key라고 하는 것은 핵심 또는 주요 정보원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핵심 주, 어, 핵심 정보원이었기 때문에 기소되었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런데 누구를 위한 것이냐면 for Kovrig. 자, 그래서 여기서의 전치사 구는 어, 형용사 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 사람을 위한 음, 핵심 정보원이죠. 그래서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니까 아, 이거는 형용사 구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다시 한번 강조를 하지만 어, 동명사가 being, 그러니까 즉 being이 동명사일 경우에는 어, 생략을 할 수가 없다라는 거 꼭 알고 계시고, 분사일 경우에는 생략이 가능하다. 아, 이거를 여러분들이 예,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장 보시겠습니다. 아, 다음 문장은 아, 주어 동사, 그래서 일형식 문장, 그리고 부사구, 그 다음에 삽입, 그 다음에 등위 접속사가 오고, 그 다음에 또 어, 이와 같이 삼형식 문장, 그리고 주격관계대명사가 생략된 분사구문, 어, 이와 같은 형태의 문장 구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처음부터 해석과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중국은 has also retaliated 해서 또한 지금 현재 완료가 왔으니까 과거로부터 지금까지 이와 같이 해왔다는 얘기죠. 그래서 보복을 해왔다 이겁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by라는 전치사가 와 있습니다. 아, 이 by 뒤에 ing 형태를 취하는 아, 그런 동명사가 와 있는데요. 그래서 by 동사 ing 하게 되면 뭐뭐 함으로써라는 표현이 되겠어요. 그래서 이 by가 이끄는 이 부사구는 앞에 있는 retaliated라는 동사를 꾸며주는 부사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함으로써 또한 중국은 어, 보복을 해왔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 보시면 어, placing restrictions 그러면 이제 제한을 어, 가하, 가함으로써 이렇게 해석을 하셔야 되겠죠. 그런데 어디에 제한을 가하냐면 on various Canadian exports to China 해서 어, 중국의 에, 다양한 어, 캐나다 수출품들에 대한 어, 제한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여기서 중요한 것이 뭐냐면 어, 이 export, 즉 여기 s가 붙지 않은 상황에서는 수출이라는 추상명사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와 같이 추상명사에 관사를 붙이든지 아니면은 이와 같이 복수 형태의 s를 붙이게 되면 그때는 보통 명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통 명사는 사람이나 또는 사물 또는 동물이 되겠는데 여기에서는 사물이 되겠죠. 그래서 수출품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중국으로 수출하는 다양한 캐나다 수출품에 대하여 제재를 또는 제한을 가함으로써 중국은 또한 보복을 해왔다. 이와 같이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to China는 어, 여기서는 어, 앞에 있는 어, export를 꾸며주는 어, 그러한 어, 형용사구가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지금 컴마가 왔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 무조건 일단 무엇을 생각하셔야 된다 그랬죠? 접속사가 있든지 관계사가 있든지 해야 된다. 둘 중에 에, 아무것도 없으면 뭐가 된다? 분사 구문이 된다. 이것을 생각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어, 지금 어, 접속사가 보이지 않고, 그렇다면은 어, 관계사라도 있어야 되는데 관계사도 보이지 않고, 그래서 이와 같이 에, 분사 구문이 오게 된 건데, 자, including 그 다음에 canola oil seed 해서 카놀라 오일 이제 씨앗, 그래서 카놀라 씨유라고 하죠. 우리가 보통 어, 그 카놀라유를 어, 포함해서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지금 이 include의 주어는, 의미상의 주어는 restriction입니다. 그래서 어, 여기에 주격관계대명사인 which가 있었는데 이것을 생략을 하면 분사 구문이 돼야 되겠죠. 왜냐하면 이 which 안에는 등위 접속사의 개념이 있기 때문에 생략이 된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비동사 플러스 동사 ing인 진행형에서 이 앞에 있는 비동사는 음, 조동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조동사는 어, being으로 고치질 않고 그냥 무조건 얘는 어, 생략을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어, 마지막에 남은 이 본동사를 어, 분사로 고쳐야 되는데 이미 분사로 되어 있죠. 그러니까 그냥 그대로 놔둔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뭐 계속적인 용법으로 봐도 되고 또는 어, 삽입 동격으로 봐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제 해석을 하실 때는 그냥 계속적인 용법으로 그냥 해석을 하시면 돼요. 뭐 삽입 동격이니까 아, 이러한 예, 뭐 이렇게까지 해석을 하실 필요 없고 그냥 아, 제한을 가하는데 에, 뭡니까? 카놀라 씨유도 포함하고 있다. 그러니까 아, 포함한다는 게 아, 얘니까 아, 이게 삽입 동격이겠구나. 뭐 이렇게 보셔도 됩니다. 그런데 일단은 그냥 편하게 해석을 하실 땐 그냥 계속적인 용법처럼 해석을 하시면 되겠어요. 굳이 이제 학교 시험에서 아, 이것이 이 which 대신에 무엇을 쓸 수 있냐 뭐 이런 거 물어볼 때, 그럴 때 여기서는 음, 등위 접속사가 아, 있어야 되니까 and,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주어는 restrictions가 되니까 they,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죠. 그래서 they and they were including 또는 이렇게 쓰셔도 됩니다. 진행형으로 쓰질 않고 and they 그 다음에 included 이렇게 써도 상관은 없겠습니다. 그래서 아, 사실 이제 제가 어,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하기 위해서 삽입 동격과 그 다음에 계속적인 용법 어, 이런 거를 이제 표현을 하는 것인데, 일단 여기서는 여기까지는 완벽하게 지금 뭐 끝났죠. 그러니까 이거를 음, 계속적인 용법으로 봐도 되고 삽입으로 봐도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만일에 여기에 restrictions 해놓고 여기 지금 컴마 오고 이 내용이 오고 그 다음에 또 컴마 오고 그 다음에 여기 계속 이어진다면 그때는 이거는 백 퍼센트 우리가 삽입이라고 해야 되겠죠. 왜냐하면 이 placing부터 어, to China까지 여기까지 와야 아, 이 구가 완전한 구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예, 그럴 때는 어, 뭡니까? 얘가 중간에 들어가 있으면 이건 백 퍼센트 어, 삽입 동격이라고 보는 것이지만 일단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완전히 끝났어요. 그러면 이제 여기 뭐 또 하나의 새로운 문장이 시작돼도 상관이 없지 않습니까? 그럴 때는 아, 이럴 때는 뭐 삽입으로 봐도 되고 계속적인 용법으로 봐도 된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컴마가 왔죠. 그러면 컴마가 왔다라는 얘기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여기처럼 일단 아, 이것은 여기서 끝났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이제 등위 접속사가 왔습니다. 그러면 아, 등위 접속사가 오면 어디를 끊어봐야 된다? 뒤를 끊어봐야 된다. 그러면 여기 handed가 왔어요. 그러면 얘가 <clears throat> 동사의 과거형하고 과거 분사형하고 모양이 똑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뒤에 목적어가 있나 봐야 돼요. 왜냐하면 타동사니까. 근데 여기 목적어가 있으니까 그러면 수동태는 될 수가 여기서는 없겠고 어, 여기서는 동사의 과거형으로 봐야 되겠다 이거죠. 그러면 어, 여러분들이 이것과 연결된 동사를 봐야 되는데 앞에 있는 동사를 보니까 지금 이 이와 같은 어, 그러니까 능동의 형태의 과거형을 찾아보려니까 없어요. 여기 있네요. 그쵸? 요거. 근데 얘를 보니까 얘는 어, has pp 형태였어요. 아, 그럼 여기 has가 있었으니까 아, 이것도 역시 그러면 has가 있었었구나. 이거를 생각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럼 피피죠. 그럼 has 피피인데 피피만 있으면 수동이지만 has 피피는 완료의 능동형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는 어, has 피피의 has가 생략된 것이구나. 그럼 주어가 안 보인다? 역시 앞에 있는 주어와 같기 때문에 has, 아, China가 생략이 된 것이다. 그러니까 여기에 어, has 피피의 원 and has 피피의 투, 즉 동사 일, 동사 이 이렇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handed death sentences 해서 어, 사형을 내렸다 이거죠. 사형 판결을 내린 거예요. 그래서 이 표현을 꼭 암기를 하십시오. Hand a death sentence 하게 되면 사형 선고를 내리다 라는 그러한 표현이 되겠습니다. To four Canadian 해서 네 명의 캐나다, 아, 캐나다 사람에게 사형 선고를 내렸다 이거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아, convicted가 왔는데 예, 앞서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ed 형태가 왔는데 이게 동사의 과거형과 과거 분사형이 모양이 똑같습니다. 그러면 여기 목적어가 있는지 보셔야 한다고 그랬죠. 목적어가 없으니까 얘는 동사의 과거형이 아니라 피피형이다 이거죠. 그러면은 어, 이거의 행위자는 분명히 얘인데 보시면은 어, 주어도 보이질 않아요. 그 다음에 수동태가 돼야 되는데 be동사 플러스 피피도 보이질 않아요. 그러면 결국에는 뭐냐? 얘는 분사구문이다 이거예요. 그래서 주격관계대명사인 who가 생략이 됐고, 그 다음에 be동사 플러스 피피 형태에서 이 were라고 하는 것은 수동태의 조동사니까 아, 얘도 being이 되질 않고 생략이 되고, 이 남은 본동사를 과거 분사인 피피형으로 고쳐야 되는데 그대로 되어 있으니까 그냥 놔두는 경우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자, 이러한 아, 혐의로 어, convicted, 예, 판결을 받았다. 즉 유죄 판결을 받았다. 이렇게 예, 해석을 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어, 여기서의 of부터 smuggling까지는 앞에 있는 convicted를 꾸며주는 부사구가 되겠습니다. 제가 여기서 노란색으로 하지 않은 이유는 뭐냐면 이와 같이 분사구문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다라는 것을 어, 표시하기 위해서 색깔을 바꾸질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 drug smuggling 하게 되면 마약 밀수 또는 마약 밀반입 혐의로 어, 유죄 판결을 받은 네 명의 캐나다인에게 사형 선고를 내렸다. 아, 이와 같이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 by 뒤에 에, 여기 placing은 어, 여기 지금 목적어를 받는 것이기 때문에 이거는 동명사다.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음, 분사 구문이었다. 그래서 어, 여기 including은 분사다. 그 다음에 여기에 convicted는 역시 이것도 분사 구문으로 쓰인 것이고 이건 분사다. 아, 이와 같이 여러분들이 동명사인지 분사인지 이렇게 잘 판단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면서 어, 주변의 많은 분들께 많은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